멈춘 비바람을 견디며 바다의 실수를 막아주고.
11일 시청률 조사회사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지난 10일 방송된 TV조선 미스터로또는 전국 기준 시청률 6, 7%를 기록했다. 이는 지상파, 종편, 케이블 포함 동시간대 전 채널 1위, 1일 종편 프로그램 전체 1위에 해당하는 수치다. 순간 최고 시청률은 7, 7%까지 치솟았다. 이날 미스터로또는 퍼포먼스 협회 특집으로 꾸며졌다. 김태연, 황민우, 이하준, 신수지가 황금기사단 특급 용병으로 출격했다. 김연자는 고문으로 나섰다. 스페셜 무대로 박서진과 진욱은 진또배기를 불렀는데 장구, 태평소 퍼포먼스를 보여주며 신수지는 리듬 체조를 쳤다. 김연자와 안성훈은 윤복희의 여러분 듀엣곡을 불렀고 무대를 후끈 달아오르게 했다. MC 김성주는 소름 돋는 무대였다라고 했고 출연자들은 박수를 아끼지 않았다. 용병단장 박서진은 탑세븐 진욱과 대결하게 됐는데 김유라의 먹물 같은 사랑을 장구 퍼포먼스와 함께 하면서 98점을 받았다. 진욱은 티키타카 무대를 보여줬는데 MC 김성주가 혼자 부르냐? 라고 묻자 상대팀인 재하가 우리가 해줄까? 티키타카라고 했고 박서진은 제발이라고 말렸다. 박서진은 평소에 다른 탑세븐에게는 승리를 하지만 진욱에게만 패하는 징크스가 있었다. 재하는 박서진에게 알았어. 서진이 저렇게 화낸 것 처음이다라고 하면서 진욱이 99점을 받았고 박서진이 패했다. 최종 승리는 톱7이 차지했다. 톱7은 진해성이 지면 톱7도 진다는 진해성 징크스에 빠져 좀처럼 기세를 회복하지 못한 바 있다. 그러나 톱7은 이날 진해성의 패배에도 무려 6승 1패라는 기록을 세우며 황금기사단을 꺾고 최종 승리를 누렸다. 무패 사나이로 불리며 승승장구하던 진해성은 4연패 수렁에 빠졌다. 톱7에서 유일한 패배의 주인공은 진해성이었다. 진해성은 황금기사단 용병 이하준과 대결을 펼쳤다. 이하준은 전영록의 아직도 어두운 밤인가봐 무대로 100점을, 진해성은 나훈아의 내 고향은 부산입니다 무대로 98점을 받았다. 진해성은 미모에 관심을 끄고 노래에 집중하겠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꼴찌 박지현은 2승에 성공했다. 박지현은 황금기사단 용병으로 출격한 김태현과 맞대결을 펼쳐 1점 차로 승리했다. 앞서 박지현을 이상형으로 꼽았던 김태현은 사실 진해성 삼촌이 좋다고 고백해 모두를 놀라게 했다. 퍼포먼스 협회 특집에 걸맞게 김태현, 황민우, 이하준, 신수지는 모두 귀호강, 눈호강 퍼포먼스를 선보였다.